하담이 엄마한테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. 음. 안 와? 안 와? 뀨. <laughs> 장하담이. 에, 일로 와. 엄마한테 와봐. 음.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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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 옳지. 옳지. 어, 아니네. <laughs> 엄마 따라오세요. 우와. 우와, 되게 잘한다, 하담아. 우와. 우와. <laughs> 우와, 다 도착했다. 다 왔어. 힘내. 오, 떨어져. 힘내. 일로 와. 우와, 우와, 되게 잘한다. 나 잘했죠요. 우와. 우와. <laughs> 고난이도다, 고난이도. 우와, 음. 우와, 내리막길인데? 어, 어, 넘어진다. <laughs> 내리막길인데?
오, 오, 오! 위험해 보이는데? 하지만 잡아주지 않는 엄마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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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다. 우와. 너무너무 잘했어요. <laughs> 동굴이다! 동굴이다! <laughs> 장하다, 뭐해? 울보야. <laughs> 하담아, 엄마 봐봐. 거기 뭐 있어? <laughs> 이리라, 사슴이라. 하담아, 엄마 간다. 엄마 새로운 거 하러 간다. 이게 진짜 고난이던데? <laughs> 우와, 어머, 너 진짜 잘한다. 언제 이렇게 컸어? 우와, 우와. <laughs> 떨어지면 안 돼. 떨어지면 안 돼. 여기 이 층이야. 조심해야 돼. 옳지? 옳지? 음, 너무너무 잘했어요. 장하다. 디디디, 디디디. 웅, 웅, 웅. 쳐봐. 빵빵빵 쳐봐, 담아. 뻥뻥뻥.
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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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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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는 거 아니야, 담아. 먹으면 안 돼. 공룡이다. 뿡뿡. <laughs> 하담아, 너 놀아주는데 엄마가 힘들다. 응? 엄마 힘들어요. 한 시간밖에 안 되는데 벌써 지쳤어요. 예? 지쳤다고요? 예. 공룡이 편백나무를 막고 있어요. 잠깐만, 공룡이 놀러 왔나봐. 우와. 우와. 뽀뽀, 공룡 뽀뽀. <laughs> 공룡 뽀뽀. 이, 에? 그걸 왜 먹어? 먹으면 안 돼. 하나님, 할렐루야 하는 거야?